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오늘은 경기도 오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가려고 하는데 한번 같이 가서 보실까요? 지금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ALC 패널로 이루어진 그런 현장인데요. 기존에 이제 뭐 철근 콘크리트하고 그다음 목조주택, 그다음 경량철골 같은 그런 흔한 골조는 아니고요. 좀 독특한 구조 공법으로 시공을 하시는 현장입니다. 그 현장에 바로 저희 특별한 창호가 들어가는데요. 한번 같이 보실까요? <laughs> 제품 검수도 이렇게 한 번씩 해줘야 되거든요.
네.
들어온 게 잘 들어왔는지 한 번씩 확인을 좀 해줘야 됩니다. 지금 저희가 여기 한 20개 조 정도 창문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제 제품이 잘 들어왔는지 한 번 더 체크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시공을 하려고 합니다. 마무리 작업들이 깔끔하게 잘 이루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하면 좋고요. 물론 뭐 공장에서도 한번 검수를 해서 나오긴 하겠지만 저도 이제 공장에서 모든 제품들을 다 확인할 수는 없기 때문에 현장에 나와서 한 번씩 더 체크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저희 창하고 일반 창하고 좀 다른 점이 있어요. 다른 점이 대표적으로 뭐냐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창틀 따로 유리 따로 이렇게 입고가 돼요. 일반적으로는 이 창짝에 유리가 달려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들어서 이렇게 시공을 하시는데 저희는 이렇게 와서 잠깐 보시면은 알유리로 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리가 파손율이나 이런 것들이 높기 때문에 알유리를 시공을 잘 하시는 전문 시공자들이 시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유리가 이제 한 47mm, 그러니까 4.7cm가 되는데요. 유리가 석장이 들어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은 디테일하게 한번 보시면은 5mm짜리 로이 유리, 그 다음에 16mm 단열 간봉과 아르곤 가스, 또 5mm짜리 강화 유리, 그다음에 16 아르곤 가스와 단열 간봉, 마지막 또 5 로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총 47mm가 되고요. 유리는 굉장히 두껍고 저희는 LX 한글라스 정품 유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색깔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보시면 블루빛이 살짝 도는데 이게 로이 유리거든요. 옛날 과거에는 유리가 너무 이렇게 훤히 들여다 보이는 느낌이 많기 때문에 그린이라는 색상을 무조건 넣었어요. 근데 저희는 로이 유리를 두 장을 넣기 때문에 색상을 넣으실 필요가 없어요. 보시면 이제 블루빛이 싹 돌거든요. 예. 그리고 로이는 이제 은코팅을 입힌 재질이기 때문에 햇빛에 반사를 했을 때 낮에는 안이 이제 잘 보이지 않고 대신에 이제 밤에는 실내에 불을 켰을 때는 좀 훤히 들여다 보이는 느낌이 나지만 낮에는 반사되기 때문에 실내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또 장점이 있어요. 단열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많이들 하시고 저희는 로이가 들어가 있는 유리가 그냥 기본 사양입니다. 예.
여기 잠깐 보시면요. 이게 이제 ALC의 특별한 구조인데요. ALC는 이제 Autoclave Lightweight Concrete의 앞글자를 따가지고 ALC라고 불리고요. 이 ALC는 이제 경량기포 콘크리트인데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제 기포들이 보여요. ALC가 가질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물론 모든 소재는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지만 ALC는 특히 단열에 굉장히 좋은 자재이기 때문에 요즘 뜨고 있는 골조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저희 알파큐 창호의 시공을 총괄 책임하고 계시는 시공팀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저기 알파큐 제가 총괄로 해가지고 시공하는 팀장 조병희라고 합니다. 예, 오늘 저희가 시공하는 부분을 자세히 저희가 설명해 드릴게요.
상당히 두꺼워 보이는데 단열 성능은 혹시 어떻게 되나요?
예. 뭐 우리가 이 단열창에 뭐 우리 회사에서 시험을 다 했는데 일단 이게 101등급으로 나와 있어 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1등급이라는 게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단열은 여지껏 지금 좋다고 지금 소문 나 있습니다. 예. 소비자분이 요거를 30mm 내장으로 드리라고 그래서 지금 그 간격을 맞추고 있는 거고요. 그냥 이게 슬라이딩으로 양쪽에 들어가다 보면은 공간 뜨는 데가 너무 많아서 이게 고정창으로 들어가 가지고 그 암말도 일부 단열이 훨씬 낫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알파큐라고 써있지 않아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창호는 대동 엘로이 샤시 창호가 아니고요. 저희 알파큐 창호가 맞습니다. 저희는 이제 프로파일을 연구 개발하는 회사다 보니까 이 압출하는 그 공장에서 마침 저희 알파큐 필름이 똑 떨어진 거예요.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현장에 있는 필름을 대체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여기 이제 대동 엘로이 샤시라는 이제 마크가 붙여서 나오는데 대동 엘로이 샤시 아니고요. 저희 알파큐 창호가 맞습니다. 구조를 보시면 다르세요. 위에 한번 보시면 저렇게 레일이 빠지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저거는 저희 알파큐만이 가지고 있는 특허 구조이기 때문에 함부로 모방할 수 없습니다. 예.
지금 창틀을 시공하는 방법은 똑같이 시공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 창틀을 먼저 앉히고요. 저희 창의 또 다른 장점이자 특이점은 한쪽은 고정창이 들어가고요. 반대쪽 한쪽만 슬라이딩 창이에요. 그래서 one sliding, one fix 창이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창짝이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어서 나옵니다. 창짝에 창틀이 붙어져서 나오는 형태죠. 네. 반장님 지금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픽스 고정시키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지금 벽체하고 창틀을 고정하는 작업인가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창틀에 보면 이렇게 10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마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충분한 협의는 현장에 계시는 소장님하고 그리고 인테리어 마감을 하시는 분하고 충분하게 협의를 하시고 나서 결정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창호가 인테리어의 가장 첫 번째 시작이 되는 작업이거든요. 그러면 창호가 시작이 되고 나서 인테리어 공정이 후에 이루어지는데 그것들을 결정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어떻게 다 끊겼네. 저희 알파큐는 이렇게 저희한테 직접 시공을 의뢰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지만 창틀만 받아서 시공을 직접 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창호를 받았을 때 이렇게 완성된 제품, 조립이 완성된 제품으로 도착을 할 거예요. 그럼 이걸 분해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공팀장님, 이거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건 어떤 거예요?
이게 힐티 R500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지진 방지할 때 우리가 그 안가 받기 전에 이걸 채워서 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 관공서나 이제 그런 데서 많이 쓰는 건데 저희가 이제 하다 보니까 이 다른 유튜브에서 나오는 거 공정을 보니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서 제가 나름대로 이걸 생각을 해가지고 이거를 <laughs> 지금 이렇게 예, 맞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이게 지금 ALC 구조에만 좀 쓰려고 일부러 특이하게 가지고 나오신 건가요?
예, 맞습니다. 예. 이게 그 어쨌든 이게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안에서 굳어버리니까 굳어버리면은 그 이게 아예 안가보다는 이게 더 든든한 거예요.
네.
쉽게 보면은. 예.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본드 같은 역할을 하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예. 이게 그 쉽게 보면은 그 우리가 몰타를 전에는 몰탈 같은 거 이렇게 채워가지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워낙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 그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관공서나 뭐 지진 빔 H빔 할 때 그때에 이렇게 저희가 안가 받기 전에 이걸 쏘고 하게 되면은 그 이게 딱 굳어가지고 이게 뭐 지진이 나도 안 무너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한번 시공하는 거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네.
예.
아, 그래서 안쪽에 힐티를 집어넣어서 예.
네. R500이요?
힐티 R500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볼트를 체결하면서 나중에 굳으면서 더 단단하게 굳을 수 있는 그런 거네요.
네. 예, 맞습니다. 이게 안가보다 일반 칼브록보다는 훨씬 이게 강한 거예요.
아, 네.
예.
네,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알파큐 창호 대표 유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오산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같이 협업하고 있는 로브 디자인의 구자룡 대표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하남 쪽에서 실내 인테리어 전공으로 하고 있는 로브디자인이라는 업체고요. 내부 인테리어 디자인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경기도 화성에 있는 현장 한 번, 그 다음에 횡성에 있는 현장, 그리고 여기 경기도 오산 현장까지 총 3번의 현장을 같이 협업하고 있는데요. 저희 알파큐 창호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부분을 좀 편하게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먼저 알파큐 창호를 처음 만난 거는 화성 현장에서 처음 만나 뵈었는데, 사실 저는 의문점이 살짝 있었습니다. 왜냐면 브랜드 제품이 아니라는 이런 의심과 인테리어 업체에서 사용하는 일반적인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한테도 조금 협소한 제품이었습니다. 근데 사용하고 실제로 지금 설치가 된 제품을 봤을 때 저희가 일단은 건축주 분들, 저희한테는 클라이언트 분들이 너무 만족하는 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소비자가 제일 만족한다, 1번. 그리고 저희 같은 조금 전문가적으로 확인했을 때는 기밀성이 너무 좋고 시공이 너무 간단해 보였어요. 그래서 지금 화성 현장이라든지 횡성, 지금 오산 마찬가지로 전원주택에는 벌레라든지 아니면 단열 이런 문제가 가장 큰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일 만족스럽고, 그리고 창틀이 큰데 단창이다 보니까 청소하시기가 너무 간편하겠다라는 저희도 컨펌을 계속 받고 있어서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할 예정입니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한데요, 대표님. 마지막으로 알파큐 창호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네, 한마디 전해주시죠.
납기가 너무 깁니다. <laughs> 시공하는 데 있어서 샤시라는 공정 자체가 가장 앞에 들어서는 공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납기에 대한 문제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만 조금 개선해 주시면은 앞으로도 대성하실 거라 믿습니다.
저희가 주문량이 좀 많다 보니까 납기가 좀 밀리는 점 네, 양해 부탁드리고 하루빨리 더 공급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laughs> 네, 이렇게 경기도 오산 현장을 보게 되셨는데요. 앞으로도 저희가 더 많은 시공 현장과 그리고 후기 영상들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알파큐 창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